하나, 둘, 하나, 둘. 아, 집안일 했더니 그냥 온몸이 힘드네. 아. 하지만 운동은 쉬지 않겠어. 왜냐? 운동을 해야 몸이 안 아프니까. 너무 밝은가? 아, 막 눈이 침침해. 힘들어.
앞으로 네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좋아. 오케이. 마지막 두 번, 나이스. 왼쪽, 앞으로 다섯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완벽해.
다리 쥐도날 것 같고. 왜 그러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네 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와우.
정확한 자세로 힘껏 움직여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아, 누가 이거 쉽다 그랬어. 누가 이거 쉬워 보인다 그랬어. 아, 너무 힘든데. 와, 날개 축지 난리 난다. 아, 뜀박질만 나왔다. 뛰자. 고! 뛰자, 뛰자, 뛰어.
허벅지 들기!
뛰어, 뛰어, 뛰어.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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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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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우주도 뛰, 우주도 뛰. 엄마랑 뛰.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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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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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우주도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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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도 뛰. 뛰자. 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 하나, 둘, 하나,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둘, 하나. 앞으로 다섯 번, 하나, 좋아. 잘 해냈어.
끝났다. 허벅지 들기가 612회. 아무튼 오늘 최고 많이 한 것 같아요. 129칼로리 했으니까.